저기가 바로 달의 섬이에요. 아, 드디어 달의 섬에 도착했어요. 이 느낌이 정말 그리웠어요. 잃어버린 성소가 세계수 위에 있다니 신은 정말 기괴하군요.
마침 잘 오셨네요. 단장님의 교섭을 도우면 분명 얻는 게 있을 거예요.
아,
힘들어라. 또 오셨습니까? 당신네 인간들 얼마나 마시려는 겁니까? 이게 마지막이... 미안해요. 꽃밭에 이상한 생물들이 나타나서 달맞이 꽃을 구하지 못했...
아, 이 박쥐들은 어디서 온 거죠? 엄청 난폭하네요. 이 녀석은 이곳의 생물이 아닌 것 같은데요? 됐어요. 얼른 단장님께 가보죠. 어서 배합을 시작하자고요.
마침 잘 왔군. 일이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니
어, 이분이 말씀하셨던 선택받은 자님입니까? 어서 오십시오.
기사의 영광은 기사단이 지킬 겁니다.
우드 엘프의 의식을 거행.
아름다운 꽃이네요. 이것이 금천화일 것 같아요.
이미 이 두 가지를 얻다니 대단합니다. 세 번째는 쉽지.
쉽지 않겠군. 메린 히...
세계수는 신들이 세계를 장 찾아올 줄 알았습니다. 우드 엘프의 일이라면 이미 들었.
드릴 물건이 있으니 어서 가보시죠.
두려워 마라, 나의 아이야. 내가 세계수를 깨워두었으니 너.
나의 영혼을 천년 가둔 자를 찾아내라. 그럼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고맙다. 네가 나의 영혼을 쉴 수 있도록 해주는구나.
이건 드래곤의 힘? 이렇게 빨리 얻었어요? 대단해요. 당신들 덕분에 제사가 풍성하겠군요. 족장님이 준비하고 있으니 가시죠.
드래곤의 쇠물을 제단 중앙에 놓으면 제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와, 성물 조각이네요. 이것을 타 합성 버튼을 성물 조각을 수집.
이젤린 신전으로 가면
방금 그 어린 우드 엘프들이 사라졌습니다. 아,
이런, 어서 영지로 돌아가죠.
보고드립니다. 영지 쪽으로 간 스톤 골렘이 있으니 증원이 필요합니다.
장관님, 영지의 대부분의 스톤 골렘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이 골렘들은 마법에 걸려서
내일 출산.
정말 성가신 놈들이군. 적들은 분명 무슨 목적이 있었을 겁니다. 어서 성물을 살펴보세요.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곳에 나타났다는 건 세계수 때문에 왔다는 것이겠지요. 다음 전...
스킬을 터치해 스킬을 확인해보세요. 전부 레벨업, 전부 레, 스킬을 레벨업. 이, 이 발자국은 정말 크군요. 크리스티나 키보다 더 큰 것 같은... 이젤린 신전!
이런, 서둘러야 해요.